정화자들은 위대한 전사의 인격을 이어받아 이곳에서 태어납니다. 하지만 그중 하나는 포로에 불과했습니다. 탈다림이죠. 그의 인공지능 인격이 우리 시스템에 침투하여 시스템을 적대적으로 바꿔놓았습니다. 피해는 제가 복구할 수 있지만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적 저그 무리와 조회 중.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모자라.
첫 번째 보안 단말을 정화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탈다림 세력이 우리 쪽으로 접근합니다. 다양한 종족의 홀로그램 전사로 보입니다. 그가 생전의 전투에서 만났던 상대일 겁니다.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죽음도 날 막진 못.
에너지가 더 필요해. 자동 수정
이제 여기선 할 일이 없습니다. 조만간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목표를 지키려면 그 주위에서 떨어져선 안 됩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이동합니다.
광물이 부족해.
시간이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부족해. 일꾼 좀 연구 끝났어. 광물이 모자라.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아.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필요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전사가 깨어난다.
이 시설의 진압탑은 원래 우리를 보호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 설비를 차단하지 않으면 제 작업이 중단될 겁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수정탑을 더 소환해. 전진 수정탑도 괜찮고. 저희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연구 끝났어. 이건 솔직히 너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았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수송선이 거의 준비되었습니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전진합니다.
수정탑을 더 건설해. 업그레이드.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흥미롭군요. 데이터 핵 중 하나에는 아직 달다림이 침투하지 못했습니다. 이들 인격을 복구해 주신다면 정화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리겠습니다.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보급품이 부족해. 수정탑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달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저기 수정탑을
영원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네 존재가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오샤라스 부름에 응하리라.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진압탑이 파괴.
되었습니다. 데이터 핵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당신이 노력해주신 덕분에 이들 전사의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시간 증폭 활성화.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네 존재 부름에 의하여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영광을 위하여 부름에 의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업그레이드 끝. 동맹이 공격받고 있으니까 가서 도와주잖아. 우리 유닛이 공격 중이야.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영원한 영광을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목표 주위에 정렬해라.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적이 곧 사원이 될 것이다.
영원히 섬기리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오샬라,
동맹 생각 없어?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해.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네 존재가 느껴진다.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임무를 마친
<laughs>
편을 만들 시간이야.
영원히 섬기리라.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연구 끝났어. 이건 솔직히 어디서 해야 돼. 좋았어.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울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시장 켜놓은 거야?
달달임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영원한 영광을 위하여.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에너지가 모자라.
네 존재가 느껴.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부름에 영원히 섬기리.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거기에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동맹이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자원을 포화시킬 시간이다.
도둑질 꽉 찼어. 어택당으로 고고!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인합니다. 곧 출발합니다.
네 존재가 느껴진다.
수송선 이동 중. 이 데이터에게는 희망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만 아직 그 안의 인격을 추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영원히 섬기리라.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위험해.
다행히도 이 데이터핵의 모든 인격을 보존했습니다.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이 존재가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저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어?
임무를 마치러 가라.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자, 침착하게. 저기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우리의 임무는 끝이 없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다수의 진압탑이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단해야 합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된 게 있긴 하군요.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영원한 영광을
아, 보급품이 꽉 찼잖아. 여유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
울다라 말한다. 이 존재가 느껴진다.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차원 장인을 잘 활용하면 이렇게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